수 있다는 소리 아니야? 그럼 저거를? 오면서 죽을 수 있다라는 소리인데 오면서 죽은 적이 없는데 저거를 난? 난 오면서 저걸 주워본 적이 없는데요? 이거 위저 친구 잡았던 곳, 위저 친구 하나 치료해 주사기 나가지고 치료했던 거, 그 다음에 나와서 브루트 싸웠던 곳. 여기 또 못 들어가냐 여기 왜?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곳인가? 뼈저기 친구 여기 또 있다. 여기 안 들어가 봤구나.
Toxic hazard detected.
이게 뭐 하는데 여기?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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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스테시스 충전해주고. 우리 뼈저기 친구 가져가.
Toxic hazard cleared.
이거 들면서 뛰진 못하네. 아쉽다. 일단 갑판 시스템 키 우리 뼈저기 친구 들고 나오면서 정신명칭 뭔지 모르겠지만 켜주고.
Entering zero gravity.
뭐? 아이씨, 개같은 놈. 포스 에너지, 펄스 탄환. 갑자기 펄스 탄환 갑자기 왜죠? 우리 저 친구 저 위에 있었거든요? 그죠? 다 잡아주면서 갑시다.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터트려. 이게 뭘 쓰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거 뭐야 여기? 아이씨 뭐야? 어떤 새끼야? 어딨어 시키고. 어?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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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이씨 뒤질라고 좀 저거. 야
Toxic hazard detected.
이씨 어딨어 이 친구 이거.
Toxic hazard cleared.
아 저기 가는 거 맞나? 아 체력이 너무 없다. 근데 진짜 구급팩 빨아야겠다.
그 친구 위에 어딘가 있었는데 기억상? 어딨지? 봤었거든요 분명 처음에. 새끼 어디갔어? 아, 여기 있다. 아, 미친, 얘들 잡기 더럽게 힘드네 진짜. 아, 어딨어 새끼들 이거. 아, 일단 위저부터 찾아, 위저부터 찾아. 위저 친구부터 찾아, 위저 친구부터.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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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그래서 주사 뿅. 됐다 휴. 중형구급해. 갈수록 게임이 힘들어진다 진짜. 갈수록. 무서운데 뭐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요? 저기요? 왜 빨려 들어갔어요 이쪽으로? 예? 저기요? 이번 저쪽까지 가야 돼. 이번 또 저쪽 가야 돼? 오디오 로그?
This is Liz Cross, Hydroponics. I need to record their names. Hidaka, Holly, Andonov, Park. So many. I don't know how much gas they took in. I just saw them change. That crack when their lungs burst out like flowers. Jacob, Jacob, Jacob. I love you. And I'm so scared because I know how to kill the Leviathan. So I have to stay until it's paid for every single one of them.
제이콥이라는 친구도 같은 팀원이었는데 변해가지고 죽은 그런 듯한 느낌이 약간? 맞죠? 요거 약간 그런 듯한 느낌이 약간 드네요. 탄도 없으니까 이것도 바꿔주고 라인건으로. 어디 가야 되냐? 위저 7의 주사. 7? 7 어디? 내려가야 돼?
이제 7이 어디 있길래? 위로 가야 되네요? 방금 왔던 곳이네. 공기정화홀. 아, 여기 또 가는 곳인구나. 일단은 저장해주고 뛰어넘을 뻔했네요. 그냥 왔다가는 그냥 왔다가는 오, 왔던 곳이냐 하고 그냥 지나친 곳인 줄 알았는데 일단은 팔 거 없고, 창고에 stasis 100가지 여전히 잘 있고 주수시설이 차단되었습니다. 딱 봐도 이게 뭐 나올 것 같다. 그죠? 100% 뭐 나올 것 같음. 아무리 봐도 생긴 게 심지어 밑에 뛰지도 못하죠 지금? 뭔데? 뭔데? 뭔데 왜 아무것도 안 나오는 건데? 오씨! 아, 방금 안 움직였죠? 방금 순간적으로? 뭔가 했네 씨. 불타라. 안 닿는 것 같은데요 아무리 봐도. 아, 닿는다, 닿는다, 닿는다. 아이고, 제가 최종 보스인 것 같은 느낌 든다 지금 아무리 봐도. 그죠? 크레딧. 아, 이제 중간중간에 박스가 있는데 또 노출할 뻔했네요 여기. 얘는 뭐 아무것도 안 주네. 얘는 뭐 줄 줄 알았는데. 어? 누가 아이작을 불러요. 근데 쟤한테 막 두드려 맞아도 체력이 되진 않네요. 그건 다행이다. 그래서 막 그래서 완전 억까지.
Just a repair mission, they said.
어머나?
Not this. Not seeing my dead brother on the fucking cameras. All this death. Imagine what the marker could do in the wrong hands.
This is about CEC again?
Just thinking, if some corporate asshole tries to take the marker, you and me could do something about it.
You're leaning pretty hard on that if.
Oh, come on. Where's Hammond? What's he doing?
I don't know. If I don't focus, we'll run out of air before it matters.
내 생각에 해먼드 지금 딱 봐도 마커 찾아가지고 옮길 지금 궁리하고 있어. 딱 봐도 이게 그 새끼 지금 아무리 봐도 눈에 보여. 눈에 지금 훤해. 지금 그 짓을 한다는 게. 공포 영화라든가 게임의 클리셰 범벅. <laughs> 이렇게 한 명 안 보이는 애는 지금 다른 짓을 하고 있다. 딱 봐도 팀한테 뒤지게 패가 되는 민폐되는 짓거리를 분명 하고 있다 어딘가에서.
뭐야 이거? 불꽃놀이.
Entering zero gravity.
윽 shit. 뭐야 이게? Oh shit. 뭐야 이게? 어디서 자꾸 날 때려요? 어? 아, 크레딧이잖아. 뭐요? 아, 저 씻었네. 저 개새끼들. 어디로 가야 되냐 이거? 너무 위험한데요? Stasis 써야 돼요? 맞네. Stasis 쓰는 거니. 저거 다 쏴요 자꾸. 이 개새끼들아. 아니 보이지도 않아요. 어디서 때리는지. 아, 여기 있었네. 아, 사람 저기 있고. 아, 너무 아프다. 계속 두드려 맞아가지고. 설계도 포스 에너지 이거 하나 먹으려고 다시 개 두드려 맞으면서 여기까지 온 거야? 이건 좀. 어씨, 머리 아프다. 야, 어디로 가야 되냐? 어디야? 또 쏜다. 왜 들어갈 수 있는 방. 아, 저거에서 쏴, 이 새끼들이고. 잠깐만. 저기요, 저기요? 안 보이는데요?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조준이 야끼 맛있다. <laughs> 노릇하게 잘 구워졌습니다. 몬헌 대사입니다. 제가 한 게임 중 하나의 대사예요. <laughs> 먹어주고. 아, 확실히 무중력 상태 되니까 왔다 갔다 이게 오 마음대로 안돼.
Exiting zero gravity.
터빈 제어. 터빈님 비활성 하시겠습니까? 아, 아까 그 전기 찌릿찌릿 그건가 보다. 그죠? 여과용 관 부속실. 흔들린 거 보니 뭔가
Warning. Thermodynamic purifiers malfunctioning.
그리고 뒤지게 넓은 거 보니 이거 느낌상 보스전인 것 같은 느낌 드네요.
Stand clear of filtration tubes.
또 브루트가 나오든 헌터가 나오든 둘 중 하나일 듯. 오, 뭐야 이거. 그건 아닌가? 또 타이밍 맞춰서 설마 지나가야 돼 이거? 뭐 그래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그리고 폭탄 같은 것도 주는 거 보니 포스 에너지. 딱 봐도 여기 몬스터가 좀 나오긴 나오나 보네요. 어떻게 지나가는 소리일까? 오, shit!
Warning. Thermodynamic purifiers malfunctioning. Stand clear of filtration tube.
<laughs> 미친애야. 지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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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 이동 속도가 느려지네. 이거 붙이니까 애들이. 와, 개무섭다 여기. 훅 가네 이거 잘못하면 이거.
Warning. Thermodynamic purifiers malfunctioning. Stand clear of filtration tubes.
주워주고. 어쩌다 보니 지금 계속 화염방사기만 쓰면서 지금 게임을 진행하고 있긴 한데 어쩔 수 없어요. 화염방사기 탄이 제일 많고 지금 탄 효율이 제일 좋아요. 얘가 지금 얼마 안 써 지금. 계속 쏴도 탄이 얼마 안 달아. 오프 창고
Toxic hazard detected.
여기구나.
주사 머리 뿅 넣어주고 됐다. 휴. 아, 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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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타면서 지속 데미지도 계속 주는 것 같기도 하고 느낌에 약간 느낌상. 동쪽 재배실. 아까 거기군. 아까 거긴가? 여과용 관 부속실. 아까 거긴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부속 제어실. 이거 한번 써보자. What? 괜히 마지막에 나오는 무기가 아니구나. 개세네? 구급팩. 넌 왜 주는 게 없냐? 아, 한 마리였나 설마? 아, 한 마리였나 보네. 뭐 텍스트 로그. 중형 구급팩. 노드. 열어서 쇼컷. 예, 쇼컷이네요. 좋습니다. 또 가는 게 또 한 마리 또 튀어나오겠지? 나와봐, 또 튀어나와봐. 죽여버리게 내가. 어? 뭐 여기도 있었네? 레딧. 어디 가야 돼? 여기로 가야 돼? 위저 08의 주사 했잖아. 아, 동쪽 재배실은 또 다른 데야? 뭔데? 열어주세요, 열어주세요. 그만하고 좀 열어주세요, 제발. 장난치지 말아주세요, 저한테. 부탁인데. 이 뭔 소리야, 이거. 뭔 개같은 소리 들리냐, 여기.
Isaac, please, I need you. Help me.
내 생각에 니콜 죽었어, 얘. 니콜 죽어가지고. 그래서 환청 같은 거 막 들리는 것 같아, 아무리 봐도. 그죠? 자, 주사. 뿅. 여기 그거네.
Cross, something's up.
It must have worked. You gave it enough enzyme to dissolve a freighter. Okay, I'm unlocking food storage. Quickly get back there and space the bastard while we have the chance.
드디어 리바이어던과 보스전이네요. 일단 이거 다 뚫어주고, 이거는 딱 봐도 쇼컷이겠죠? 아무리 봐도.
Entering zero gravity.
맞네. 쇼컷이었네. 식량 창고에 들어가게. 너무 깜깜해 근데. 아이씨, 이 게임 왜 이렇게 조명을 왜 이렇게 싫어해 이 게임. 좀 밝아야지 게임이요. 밝으면 공포게임이 아닌가? 아무튼 이쪽으로 들어가라고 하네요. 식량 창고 여기겠죠? 맞네. 수경재배 시설 제어.
Exiting zero gravity.
어? 저 친구 오랜만에 온다. 안녕? 친구야? 탄 좀 많은 걸로 좀 죽일까? 아, 죽인다니까 좀 그렇게 한데. 총알 좀 맞아볼래? 뭔데? 또 깜놀 요소구만? 죽었나? 죽었냐고 임마. 죽었네. 다행이다. 아, 여기 들어가기 겁나 싫다 진짜. 거짓말 안 치고. 근데 들어가야 돼. 어쩔 수 없어. 들어갑시다. 다시 원래대로 돌아왔네요. 다시 원래 처음으로 돌아왔고 내려가야 되네요. 식량 창고가 어딜까요? 1층 사주경계. 다 쳐다봐, 다 쳐다봐. 뭐가 튀어나올지 몰라. 여기구만. 흐름 제어. 오씨, 야, 놀래라. 뭐 안 튀어나오지? 빨리 뛰어가자. 여기 어디야? 아, 처음 왔던 거기구나. 대체 뭐지 근데 이거? 농약 같은 건가? 농약이라 해야 되나? 농약 같은 게 맞겠죠?
아, 여기 깜깜, 왜 이렇게 깜깜해 여기. 씨, 진짜 뒤지게 깜깜하네 진짜. 아, 다시 돌아왔습니다. 세이브합시다. 아이고, 챕터 6이 좀 징그러운 게 좀 많네요. 더러운 거랑. 아이고, 저기구나. 식량창고 처음 들어가려고 했던 곳. Store 가서 이거 팔아줍시다. 자, 포스 에너지 설계도 제출. 2000 골드 팔아주고, 요거 아, 57,000 있다. 그래 대상에. 와, 많이 모았다. 생각보다 지금 엄청 많이 모았네. 여기 갑시다. 지금 탄 많은 무기들이 중간중간에 탄 swap 왠지 좀 swap을 좀 해야 될 것 같긴 하고. 안녕? 반가워. 들어가자. 어떤 개 같은 것들 과연 날 기다리고 있을까? Airlock 제어 해제 중.
Contamination detected in food storage. Cycling airlock. Damn it! The airlock's open, but the Leviathan's too strong. It's clinging to the interior of food storage. We need more enzyme.
There's no time. I'm going in. Maybe I can cut it loose.
The Leviathan has a 10 kiloton mass. Do you really need me to tell you this is a bad idea?
Well, I'm all out of good ideas, so guess what's left?
킬러톤 우주 날리기 실패. 리바이어던 처치. 아이 진짜 개 싫다. 안 하면 안 되냐?
Entering zero gravity.
이거 어딘데? 우와. <gasps> 너무 너무 큰데요. 잠깐만. 어떻게 해야 되죠? 어떡하지? 아, 잠깐만. 미친, 제가 막았어. 이 개 같은 놈. 아, 오야. 아, 이상 너 어떻게 시체가 날 막았어. 아, 아이 뭐야, 쟤 유동력도 있네? 너 누가 나, 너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아이씨, 개 같은 거. 탄 안 쓰면서 좀 해볼라 했는데 그게 안 되겠네. 저 어떻게 어쩔 수 없이 총 쏴야 되네. 어쩔 수 없이. 한 대 맞췄다.
아, 일정 거리에 가까워지면 얘가 날려버리는구나, 밖으로. 피해. 탄 많이 쓰라고 탄 준다, 야. 하나 죽었다. 하나 잡았고. 쟤도 곧 죽겠다, 야. 좀만 더 써, 좀만 더 쓰면. 뭐야, 엥? 뭐야, 왜 살아나, 갑자기? 너 갑자기 왜 나와? 도망가! 오케이, 두 개 잡았고. 어? 뭔가 됐는데? 뭔데? 어우, 쉣! 뭔가 되고 있긴 해, 지금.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뭔가 되고 있긴 해. 탄막전이야, 갑자기? 아, 그냥 총알이 없다, 지금 조졌다. 나 이거. 저기요? 약간 조진 것 같은 느낌도 약간 드는데요? <laughs> 죽어야 되나? 뭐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잡아서 저 던져야 되나? 데미지 들어왔다. 리퍼 나를 준다고요? 리퍼 나 여기서 개 쓸모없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뭐 지금 중간에 뭐가 많이 둥둥 떠다니긴 하는데. 아이씨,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데미지가 들어가는 건가?
Toxic hazard detected.
어?
No, no, no. It's expelling all its gas reserves. We must be close.
다 된 것 같긴 한데요. 이제 근데 저 탄이 없거든요. <laughs> 오야, 야, 잠깐만, 저. 수압해, 으악. 아, 타워, 야, 잠깐만. 체력 없다, 체력 없다, 체력 없다. 회복할 수 있는 게 없다.